안녕하세요. 클라우드 엔지니어링 2기 2팀 최종 프로젝트 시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메인 페이지입니다. 우리은행 원더스테이지 콘서트와 최애적금 가입에 대한 배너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각각의 기능은 배너와 내비게이션 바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. 나의 최애가 공연하는 콘서트를 응모할 수도 있고 나의 최애 적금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단에는 최애 적금에 대한 소개를 볼 수 있는데요. 좋아하는 대상을 생각하며 저금할 수 있는 금융상품입니다. 규칙과 금액을 설정해서 최애 적금에 차곡차곡 입금할 수 있습니다. 저는 방탄소년단과 라이즈를 응원하는 최애 적금이 있어요. 규칙을 설정해서 최애 활동에 따라 저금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규칙을 추가해 볼게요. 규칙에 따라 저금한 내역은 상세 버튼을 눌러 확인할 수 있어요. 최애 적금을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최애 적금의 약관을 확인해 볼게요. 총 26주 기간 동안 납입할 수 있어요. 가입 금액은 10,000원, 만일 연속으로 자동이체 성공할 때 최대 7%의 우대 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최애 적금도 만들었으니 콘서트 응모를 해봅시다. 응모하기 버튼을 누르면 응모 완료 모달창이 뜹니다. 다시 한 번 더 누르면 이미 응모한 회원이라는 팝업창이 뜹니다. 4월 1일까지 응모 기간에 콘서트를 응모한 회원은 당첨 내역 확인 일자에 당첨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응모 기간 마감 후에는 아마존 이벤트 브릿지를 사용해서 cron식으로 공연 당첨자를 선발했습니다. R석은 우리카드 사용 고객, A석은 최애 적금 가입 고객, B석은 우리 원뱅크 가입자면 누구나 당첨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정해진 시간에 당첨자 선발 로직 요청을 보내도록 설정하면 기존에는 모두 apply 상태였지만 당첨 선발 이후에는 성공적으로 당첨자 선발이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선발 완료 후에는 당첨 정보를 조회할 수도 있고 공연 예매 기간에 좌석 예매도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문화 예술 컨텐츠를 접목한 금융상품 서비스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트래픽이 몰리는 상황에서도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고가용성 클라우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. 이상으로 2조의 시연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